강원도 삼척과 동해 경계에 있는 백두대간길을 댓재에서 출발해서 연칠성령까지 십일 킬로미터를 다섯 시간 십 분 동안 산행한 영상입니다. 새벽 어두운 길에 비 안개까지 겹치는 산행이라 주변 조망은 물론 구분이 어려워서 간혹 틀린 데가 있을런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 화면 상태도 아주 나쁩니다.
두 시 삼십 분 동해 휴게소 도착했어요. 네 시 댓재 출발합니다. 돌이 섞인 길이에요. 네 시 십 분 구백이십 솔밭길을 걷고 있습니다. 구백오십오 능선에서 좌측으로 내려가는데, 자, 동해 시간이라 좀 무콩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구백오십오에 있는 안내판 구백오십오 봉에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돌길을, 잔자갈길을 계속 내려가요. 경사 삼십 도. 네 시 이십구 분 팔백칠십 안부까지 돌길을 따라 내려왔어요. 네 시 사십삼 분 팔백팔십 오른쪽으로는 계속
멀리 삼척시 불빛이.
네 시 오십삼 분 구백육십오 봉 지금 걷고 있어요. 비바람과 눈보라를 조금씩이나마 골고루 맛보면서 지금 아, 지금 한 시간 한 십 분 동안 올라왔어요. 지금 계속 다섯 시 사십오 분 구백육십에 있는 통골 정상이라고 되어 있고, 댓재가 한 시간 삼십 분, 두타산이 한 시간 삼십 분, 중가운데 지점이네. 변천으로 갈리는 삼 점 육 킬로미터, 정상은 이 점 일 킬로미터, 댓재는 사, 다섯 시 오십일 분 첫능선 지금 통골자를 막 지났어요. 여섯 시 십육 분 천이백십 능선 가고 있어요. 여기까지 삼십오 도쯤 되는 경사길을 계속 육산 올라왔습니다. 천이백사십오 분 여기 여섯 시 이십이 분이야. 두 시간 한 삼십 분 가까이 지났어요. 두타산 정상 가까이 왔습니다. 두타산 정상 가까이인데 바람 뭐 안개. 여섯 시 사십 분 천삼백육십오 미터 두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 묘가 하나 있네. 묘가 하나 있고, 저쪽이 정상 표지는 저기 저 나무로 해놓은 거 저것뿐이고.
두타산 정상입니다.
자, 아, 여기 두타산 정상 왔어요.
두타산 정상입니다.
두 시간 한 사십 분 걸린 것 같아요.
눈도 왔어요.
예, 눈길 산행은 금년 들어 처음입니다. 두타산 해발 천삼백 잘 나올라나 모르겠네. 두타산 자, 여섯 시 오십육 분 두타산에서 하산 시작합니다. 눈보라도 막 쳤고 동쪽은 절벽입니다. 계속 두타산부터 내려가는 길은 돌길도 많고 좀 돌이 꽤 많이 섞여 있고 경사도 한 이십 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일곱 시 삼 분 돌 섞인 좀 미끄러운 경사길을 오른쪽으로 멀리 무릉계곡과 앞에 능선 너머로 저쪽에 일곱 시 십 분 오른쪽으로는 이제 무릉계곡이 나타났구먼. 삼십오 안부를 거쳐서 어, 올라갑니다. 일곱 시 이십 분 천백육십 봉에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여름이면 손님 맞아 북적였던 무릉계곡도 일곱 시 이십삼 분 천백팔십 봉을 거칩니다. 천백팔십 봉에 있는 등산로 안내판 동북편이 무릉계곡 쪽을 다시 한번 봅니다. 예, 지금은 조용히 쉬고 있다고 했죠. 앞에 보이는 저 암능이 있는 바위가 있는 그 계곡으로 따라서 가면은 저게 두타산성 올라가는 길이고, 예, 능선을 두타에서 청옥으로 가는 길은 두타에서 내려올 때 그 심한 경사길 위에는 평탄한 육산 능선길이에요. 일곱 시 삼십삼 분 천백오십오 능선을 걷고 있고, 일곱 시 사십사 분 천백사십오 안부에 왔는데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네. 일곱 시 사십육 분 천백육십 미터의 박달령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무릉계곡으로 하산길이 있습니다. 두타산은 사 점 오 킬로미터 한 시간 십 분, 무릉계곡은 두 시간 사십 분, 청옥산은 삼 킬로미터, 무릉계곡 하산길. 지금 박달령을 막 출발하는 지금 시간은 여기 천백육십일 시 오십이 분이에요. 아, 박달령을 막 출발했어요. 한 십여 미터쯤 되는 둥그름한 바위 밑을 지나는구만. 이 바위가 꽤 모양 있게 생겼네. 우측으로 몇 개의 바위가 있는 그 여기가 바위 군락지예요. 바위 밑에 있는 안내판이야. 두타산이 한 시간, 그리고 청옥산은 삼십 분. 청옥산으로 올라가는 그 바위 군락지 밑에는 돌길이에요. 좌측으로, 봉우리 좌측으로 올라가는데 이게 성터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점잖은 놈이 어쩌다 바람에 한 대 얻어 맞았네. 청옥산에 올라가는데 조금 더 지친 표정들이에요.
청옥산 가까이 온 것 같네. 청옥산은 눈으로 분장을 한 채 우리를 맞이할 모양이야. 여덟 시 삼십 분 천사백오 능선에 있는 무릉계는 십이 킬로미터 세 시간. 왼쪽으로 두타산 샘터 한번 가볼까? 한 백 미터 이상 떨어진 것 같다. 좀 마셔봐. 이 샘터에 왔습니다.
아이고, 시원하네.
내려온 길이고 정상 표지석을 뒤로 드러나는데 우리가 지금 세우고 있네. 그래. 야, 우리 백두대간 지금 오늘 제일 어렵다는 청옥산 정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올린 거예요, 형님.
네, 올린 사람 누구요?
제가 올린 거예요. 아니, 제가 올렸어요. 제가
어, 표지석이 두 개 있어요. 밑에 있는 건 막 우리가 지금 세웠던 거고, 여기는 한자로 쓴
두타산은 머리를 두드리고 또 이제 청옥산에 와서 그리고 옥을 팔아놓고 그러는데 여하튼 골 때리는 데야. 여가 여가 천사백삼 미터입니다.
이 청옥산 정상에 있는 안내 표지예요. 두타산까지는 칠 점 오 킬로미터고 이쪽은 샘터 가는 길이었고, 여덟 시 사십일 분 두타 청옥을 떠납니다. 그 정상에는 헬기장이 있었어요. 청옥에서 하산길은 돌 박힌 길을 내려가는데 비가 와서 좀 미끄럽구먼. 계속 돌 박힌 길이에요. 그리고 참 청옥산 물맛은 쇳내가 나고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저 앞에는 햇빛이 조금 들은 것도 같은데 뭐 전혀 주변 조망이 안 돼가지고 지금 내려오는 능선에서 우측으로 바라보는 능선인데 다행히 햇빛이 났네요. 연칠성령 우측으로 있는 그 능선 안봉이네. 저쪽에 햇빛이 났었어요. 우리가 갈 능선길이에요. 지금 앞에 보이는 저게 백두대간 길이건데 아홉 시 십 분 천이백사십 미터
연칠성령인데 여기서 우측으로 한 시간 십 분이면 서원터가 있는 대피소까지 갈 수 있습니다. 서원터에서 매표소까지는 두 시간이 걸리고요.
저기 다음은 고적대인데 여기서 무릉계곡은 십이 점 삼 킬로미터 머네. 두 시간 오십 분, 대피소는 오 점 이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 분. 여기가 대피소하고 무릉계곡 내려가는 길.